디지몬 월드 넥스트 오더는 디지몬 월드 시리즈의 시스템을 계승한 육성 RPG 장르로 이천십육 년 발매된 동명의 타이틀을 닌텐도 스위치와 스팀 플랫폼으로 이식한 게임입니다. 이식판에는 입문자 모드 난이도와 달리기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유저는 남자 주인공 타쿠토와 여자 주인공 시키 중 한 명을 선택하여 플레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디지몬 월드 넥스트 오더의 스토리와 디지몬 육성 방식, 그리고 전투 특징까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는 고등학생인 주인공이 어느 날 갑자기 디지털 월드로 날아가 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시작의 도시 플로티아에서 눈을 뜬 주인공은 그곳에 거주하는 할배몬과 만나게 되는데요.
お主はデジバイスに 吸い込まれ、折悪くわし の作った異空間 に落ち たと。
이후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길을 찾기 위해, 그리고 활기를 잃은 플로티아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뿔뿔이 흩어진 디지몬 주민을 다시 데리고 오는 것이 본 작품의 초반 메인 스트림입니다.
町を落ち着かせる ためにも、無限ドラモンに 襲われて チリ チリになった住民た ちを連れ戻してきてはくれんか。
플레이는 크게 플로티아 내부와 마을 밖 area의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먼저 플로티아 마을의 경우 tamer가 된 주인공에게 주어진 두 마리의 파트너 디지몬을 육성시키는 트레이닝 룸이 가장 중요한데요. 트레이닝은 원하는 항목의 디지몬을 세팅한 후 룰렛을 돌려 능력치 상승을 결과로 얻는 방식입니다. 쉽게 육성을 할 수 있지만 피로라는 수치가 존재하여 휴식을 취해줘야 하죠. 각 디지몬에게는 고유의 진화 조건이 존재합니다. 이 조건은 진행 중 간간히 일어나는 디지몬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알아내게 되는데요. 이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면 주인공의 디지몬이 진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디지몬 월드 넥스트 오더의 핵심 재미라고 할 수 있죠. 디지몬에게는 피로 외에도 다양한 수치가 존재합니다. 플레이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은 공복과 용변으로 일정 시간마다 수치가 떨어져 디지몬이 음식을 요구하거나 화장실을 가고 싶어 할 때 해결해 줘야 하죠.
よいか。
할배몬이 거주하는 집에서는 퀘스트와 관련된 대화를 진행합니다. 대부분의 퀘스트는 플로티아를 발전시키기 위해 필드의 디지몬을 데려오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디지몬을 데려올 때마다 마을의 변형도가 오르며 이에 따라 새로운 area가 개방되어 갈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는 구성을 취하고 있죠.
필드에서는 자유롭게 모험을 할 수 있는데요. 필드에서는 플로티아 부흥을 위해 필요한 재료와 식자재를 채집할 수 있으며 특정 위치에 존재하는 디지몬을 만나 마을로 데려올 수 있습니다. 필드 디지몬이 제시하는 일종의 퀘스트를 해결하고 마을로 오면 변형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야생 디지몬과의 배틀도 진행됩니다. 배틀은 encounter 형태로 시작하게 되며 디지몬이 자동으로 싸우게 되는데요. 이때 플레이어는 오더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전투 중 일정 시간마다 성원 버튼을 눌러 디지몬의 오피 수치를 올릴 수 있으며 알원과 엘원 버튼을 눌러 각각의 파트너 디지몬에게 스킬 사용 지시를 할 수 있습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면 두 마리의 파트너 디지몬이 합체하고 진화하여 강력한 모습으로 변하도록 만드는 이엑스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두 마리의 파트너 디지몬을 육성하는 본작품 고유의 특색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디지몬 월드 넥스트 오더는 디지몬의 육성 그 자체에 가장 많은 포커스가 집중된 게임입니다. 트레이닝 룸을 통해 디지몬을 진화시키고 먹이주기와 용변 해결하기와 같은 커뮤니케이션 비중이 가장 높으며 필드 모험과 퀘스트 진행은 부차적인 콘텐츠에 가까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때문에 몰입감 넘치는 스토리 알피지를 기대한 사람들에게는 실망을 안겨줄 수 있는 타이틀이겠습니다만 나만의 디지몬을 육성해가는 것을 좋아하는 유저들이 즐기기에는 좋은 게임이 아닌가 싶네요.